일단 정말 오랜만에 뵀는데 일단 무엇보다 제일 팬분들이 중요 아, 궁금하신 것은 왜 지금 프리시즌의 컨디션하고 몸 상태가 어떤지.
어, 뭐 어느 때보다 훈련도 열심히 잘 하고 있고 뭐 몸 상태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많은 분들이 뭐, 어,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덕분에 어, 좋은 컨디션으로 훈련 잘 하고 있고 또 한 시즌을 잘 준비해서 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제가 어제 오픈 트레이닝 하는 것도 봤고 오늘 경기도 봤는데 어제 오픈 트레이닝 할 때도 왼쪽에서 주로 아, 연습을 하셨고 오늘 경기에서도 왼쪽으로 출발하셔가지고 골까지 기록하셨어요. 제가 기자회견에서도 그 질문을 했는데 어, 어떻게 좀 다음 시즌에 왼쪽에서 뛰실지 톱으로 뛰실지 그게 가장 팬들이 궁금한 부분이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좀 예상하시는지 아니면 감독님께서.
뭐 어디까지나 선택은 뭐 감독님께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저는 선수로서 제가 해야 될 것들, 또 팀원들과 어떤 호흡을 맞춰야 되는지, 또 제가 또 톱에서 하는 역할을 또 정확하게 알고 있고 또 윙에서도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감독님이 뭐 상황에 따라 뭐, 어, 포지션을 또 맞춰서 또 잘, 어, 선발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또는 저는 또 그 역할에 맞춰서 감독님이 원하시는 역할들을 좀 잘 수행하는 게 선수로서 해야 될 역할인 것 같습니다.
지금 토트넘 캡틴인데 다음 시즌 이제 유로파 리그도 나가고 그다음에 포스테코글루 감독 두 번째 시즌이라서 아무래도 제대로 정말 제대로 한번 도전하는 시즌이 되지 않을까라고 팬들이 기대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떠십니까? 다음 시즌 목표.
뭐 저희는 뭐 항상 땅에서 시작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많은 팀들이 저희보다 항상 더 높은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그런 좋은 팀을 상대로 뭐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려면 어떤 팀보다 더 열심히 뛰어야 되고 어떤 팀보다 더 희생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저희가 베이스가 잘 깔려 있다면 또 충분히 경쟁력 있는 팀이고 또 선수의 능력 있는 선수들이 분명히 많기 때문에 어, 뭐 한 걸음 한 걸음, 뭐 분명히 시즌은 길기 때문에 한 걸음 한 걸음 최선을 다해서 이 시즌 좀 특별한 시즌을 만들고 싶습니다.
손흥민 선수의 개인적인 다음 시즌 목표는 어떻게 될까요?
어, 일단은 팀을 잘 이끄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많은 일단은 다치지 않고 제가 행복해, 제가 가장 좋아하고 또 행복해하는 축구를 잘 할 수 있도록 뭐 몸 관리도 잘 해야 하고 또 공부도 더 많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뭐 항상, 어, 목표를 두고 또 목표를 시즌을 하기 전에 두고 하진 않지만 어, 주어진 상황 속에서, 어, 매번 한 몸 희생해서 팀을 위해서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, 많은 축구 팬분들이 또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것만큼, 어, 그거에 꼭 보답하는 게 어찌 보면 저의, 어, 시즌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.
Last, last one. 마지막 질문하겠습니다. 그 오늘 무어 선수가 골을 기록을 했고 제가 어제 베리발 선수, 그레이 선수하고도 인터뷰를 해보니까 다들 손흥민 선수를 되게, 되게 존경을 하고 주장으로서 되게 잘 따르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일단 무어 선수나 지금 되게 유망한 저, 젊은 선수들이 많이 팀에 왔는데 무어 선수, 그레이 선수, 베리발 선수에 대해서 주장으로서 어떻게 생각하는지.
너무 미래가 밝은 선수들이고 또 그만큼 또 열심히 훈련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이 너무 좀 뿌듯하고 저도 어릴 때가 생각이 나는 것 같은데, 어, 이런 부분들을 제가 옆에서 또 잘 잡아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조금이라도 조언이 되는 부분들을 옆에서 한마디 한마디씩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선수들도 그거를 좀 잘 받아들이고 또 그거를 계속 경기장 또 훈련장에서 실천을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너무 어, 기특한 것 같은데 아직도 참 미래가 밝고 너무나도 어, 많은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뭐 탤런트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많은 뭐 영국에서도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마찬가지로 너무 많은 거를 기대한다기보다는 이 선수들의 어, 성장을 지켜보면서 즐거움을 하루하루 어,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손흥민 선수 다, 무엇보다 다음 시즌 부상 없이 좋은 시즌 보내시기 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Thank you, thank you. 감사합니다.
Any thoughts on the new head coach for Korea?